뭐 하겠어? 에? 뭐 하겠어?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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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옷 벗어야지. 옷 안 벗을 거예요? 갔다 왔으니까 옷 벗어야지요. 아유, 가만히 있어봐. 이리 와 이제. 옷 벗게. 발 빼고. 됐다. 루이야! 루이야! 그만! 루이야! 루이야! 그만!
내가 뭘 흘려? 여보니까 더 많이 흘리지.
응? 이렇게 반찬도 이렇게 이렇게 딱
여보, 우리 밥 먹다 오늘 또 싸울 거야?
젓가락 젓가락 이런 거 딱 놓고.
음,
된장김치 이런 게 아니잖아. 겉절이잖아.
겉절인가?
그냥 그냥 담가서 먹는 거.
그래서 맛있는 건가?
그럼
아니, 너무 맛있어.
무거갖고 간식 주고 그거 주고 사진 찍고 막 혼자 베지타 하고 다녔고 막.
그니까 애썼네. 사진도 찍었어?
응? 여기다가 다 들고 목줄까지 요놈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사진 찍고.
내가 미션 줘서 그랬구나. 황 여사님 파김치가 짱이지.
이 국물을 버리면 안 돼. 이 국물에다 계속 이렇게 먹어야 된다.
네, 그럼 지금까지 수사 상황을 사회부 임찬종 기자와 잠시 정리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대통령이 헌정사상 처음으로 출국 금지가 됐는데 앞서 보신 것처럼
물이라고는 지콩만큼도 없다.
아, 무슨 하나도 안 먹었어, 김치?
니가 다 먹었잖아.
여보, 그게 이렇게 화내게 일이야? <laughs>
내란이야, 너 내란이야. 소환주 살 테니까 잘 참석해.
제명은 겉절이 다 먹었다?
큰일 났어. 아니, 배추김치를 다 먹은지. 아, 밥 여기다 이걸로 비벼 먹으라고. 응?
뭐야, 맛있게 먹네.
여기다 저 오리지널 참기름을 조금 살짝 부어서 먹어봐.
나도.
와, 참기름 맛.
나 한 입만 줘.
거기다 파김치를 얹어서 먹어. 기가 막혀.
아니야, 이거는 이대로 먹어야 돼.
아니, 파김치 얹어서 먹어야 맛있다니까.
음, 음.
자, 이런 거 하나 얹어서 먹어.
어, 너무 맛있는데? 음, 음,
먹어.
잘 싸.
먹어, 자꾸 먹으라니까 이거 먹으면 돼. 맛있지, 근데. 어차피 내란죄로 수사할 테니까 다 먹고 한 방에 당해.
해서 실물 투표지까지 바꿔치기 해야 되는데 이건 사실상
내란죄를 수사할 테니까 열심히 먹어두고. 어? 못 먹을 거야. 그거 지나고 나면 못 먹을 거야.
아니, 뭘 자꾸 던져!
뭐, 또 먹어. 그거 또 먹는 거야. 아이스크림처럼.
<laughs> 자꾸 뭐가 들어와.
떠서 먹으면 되지.
근데 진짜 맛있어.
꽈배기랑 투게더랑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그지?
응. 배불러. 아이, 나 이거 엄마 옷이야. 엄마 옷 찢어져. 나. 아이, 엄마. 옷.
루나? 오, 엄마 옷 찢어진다. 나? 나?
내가 얼마 바쁜 줄 아냐, 마? 무만 썰어하고 된장에 된장이 없어. 무만 썰어놓고 누이랑 한번 산책하다가 다시 돌아가갖고 아까 이것이 전화 올 때 아까 출발한다고 할 때 이제 다시 누이랑 들어오고 있는 중이었어 이제.
응.
된장 사다가 뭐 쪼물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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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이제 된장에다 그냥 버물레만 놓고 그리고 다시 또 내려갔던 거지 이제.
응.
끓이지는 못하고.
공 어딨어? 아이고, 잘하네. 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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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자, 슈! 힘들지? 이리 갖고 와. 이리 갖고 와. <laughs> 슈! 우! 오리 깨깨기 없대. 어? 오리 깨깨기 없대. <laughs> 아이, 이뻐. <laughs> 아이, 이뻐.
우. 어? 다 깠어.
와, 안 먹어. 어, 진짜 흘리지 좀 말라고.
음!
어우, 막 시, 신물 나오는 거야.
대박이야.
고기 나름대로 우유 줄까?
이렇게 헛똑똑이 짓을 하니까.
촬영을 안 눌렀어.
난 지금 바로 하고, 어머, 자세가 됐네 그랬더니 음, 말을 말아.
괜찮아.
웃겨 진짜.
뽀뽀.
이렇게 일로 와. 천천히. 빨리 와.
밥그릇 갖고 와. 일로 갖고 와야지. 아이고 잘하네.
밥그릇 이리 갖고 와.
음, 우리 나 계속 건드려. 밥그릇 갖고 와.
아이고. 루이 우유 어딨지? 아이, 거기 있어. 우유 여기 있어. 우유 줄게.
홍어 킬러 맞아요.
네. <laughs>
딸기도 하나.
거금 썼는데 혹시?
다가가고 싶어도 못 다가가고 달을,
별이 다가가고 싶어도 달에게 다가갈 수가 없어?
달을 그리워하며 멀찌감치서 바라만 보잖아.
여보, 너무 니글니글한 거 아니야? 루이가 말하잖아. <laughs> 너무 니글니글하다.
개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개소리 하지 말래.
개소리.
와! 와, 동백꽃이다. 아, 너무 이쁘다. 다 시골에서 직접 가져와서 판매하시는 것 같아.
상추 하나 이천 원씩이야?
근데 <laughs> 완전 무인이야. 이렇게 놔둬도 되나? <laughs> 여기 사장님? 이거 두 단. 오오. 상추 하나. 음, 좋네. 이렇게 두 단.
아, 그건 짜긴 한데.
아, 처음에 내가 소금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